제가 한 달이 넘게 유튜브를 못 올리고 있는데 그 사이에 계절이 추워지고 통통해졌어요. 한 5kg 정도 찐 것 같은데 생각 없이 계속 먹기만 했더니 살이 이렇게 막 쪄버리네요. 처음에 헤루이어 제품을 런칭을 하면서 계획을 했던 거랑은 다르게 지금 너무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판매처나 그리고 판매 방식이나 접근 방식들이 지금 완전히 뒤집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제품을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조금 혼란스러운 상황이라서 어떻게 지금 이 일상을 보여드려야 되나 고민을 하다 보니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버렸네요. 벌써 이제 2차로 나올 제품들이 이렇게 시제품이 되어서 나오기는 했는데 아마 이 병 모양도 바뀔 것 같고 캡 모양도 바뀔 것 같고 용량도 <laughs> 바뀔 것 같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. 원래는 저희가 해외로 진출을 하려고 처음에 사업 계획을 잡았는데 그게 이제 조금 뒤로 delay가 되고 국내 판매를 먼저 해서 시장을 잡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전문가분들의 조언을 얻었거든요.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한국에서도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여러 전문가들을 통해서 들었고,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의 피드백도 조금 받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지금 <laughs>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. 사실 국내 판매는 크게 염두하고 있지 않았던 부분이기도 하고 좀 제가 성급한 부분이 있었더라고요. 좀 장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으나 그 원래 사업하시는 분들의 장기적인 거는 5년에서 7년 정도가 장기적인 거고 1년에서 3년 차 정도의 사업 계획은 이제 완전 초기 사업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다 하고 있어요. 제품에 대한 제품력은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어떻게 잘 요리를 해서 많은 분들이 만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데 다시 조금 더 제가 정리가 되면 기존에 보여드렸던 브이로그 영상이나 그리고 아카데미도 조금 더 제가 적극적으로 해볼 생각이 있어서 원래는 교육을 내년부터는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. 제품에 조금 더 집중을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모로 아카데미를 더 활성화시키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과의 교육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어요. 다시 운동하면서 정신 차리고 살도 다시 빼고, 그리고 이제 저의 그 피 같은 헤로이어 제품이 어떻게 예쁘게 탄생을 할지 전국 곳곳에 있는 많은 분들의 저의 제품을 어떻게 해야지 만날 수 있을지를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좋은 소식으로 만나볼게요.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.